주님과 함께하는 복된 월요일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사야 48장 12절부터 22절이고요. 제목은 내게 들으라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의 죄악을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과 섭리에 대해서도 무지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은 그의 백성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셨을까요? 첫째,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고 하셨습니다. 16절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뜻을 선지자들과 성령을 통해 적극적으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반응해야 합니까? 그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16절에도 너희는 내게 가까이 나와 이것을 들으라고 했고 14절에도 너희는 다 모여 들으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12절에도 보면 야곱아 내가 부른 이스라엘아 내게 들으라고 하셨습니다. 48장 전체에서 들으라는 말씀이 무려 10번이나 반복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의 말씀을 듣기 원하셨습니다. 어떤 말씀을 들으라는 겁니까? 12절부터 15절의 말씀을 들으라고 하십니다. 12절에서 15절이 무슨 내용입니까? 하나님만이 세상의 창조자, 통치자이시며 시공에 매이지 않는 초월자가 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뜻을 세우시고 알리시고 그대로 성취하심으로 역사를 결정하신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바벨론의 영광이 지속될 것 같지만 하나님은 그의 사랑하는 자, 즉 고레스 왕을 통하여 바벨론을 정복하실 것이라고 예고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원하십니다. 말씀을 들으라고 반복하시면서 강조하시는 이유는 우리가 그만큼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하루에도 수많은 소리를 듣고 삽니다. TV에서 나오는 소리, 컴퓨터와 스마트폰에서 나오는 소리, 사람들과 이야기하는 소리, 내 내면에서 울려 퍼지는 소리 등 많은 소리가 우리의 귀를 통해서 내 안으로 들어옵니다. 그 많은 소리 중에 하나님의 말씀도 듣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자주, 얼마나 많이 듣고 계십니까? 세상의 그 어떤 소리보다 하나님의 말씀의 소리를 들으면 삶의 진정한 의미와 가치, 나아가야 할 방향을 깨닫게 됩니다. 진리 안에서 자유함을 얻게 됩니다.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하는지 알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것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이 땅에 보내셨고 하나님으로부터 보냄받은 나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긴 일을 하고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긴 일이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과 이 땅에서 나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말씀 듣기를 즐겨 하십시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 삶의 가치와 방향으로 삼고 살아가십시다. 그때 우리는 후회 없는 삶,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둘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에게 유익한 것을 가르치고 마땅한 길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말씀을 배우지 않고 그 길을 따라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18절의 말씀을 봅시다. 네가 나의 명령에 주의하였더라면 네 평강이 강과 같았겠고 네 공의가 바다 물결 같았을 것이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 듣고 순종했더라면 평강을 얻고 구원과 승리와 정의를 누리며 생명의 풍성한 복을 소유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멸망당할 위기까지 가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실천적 완전보다는 당신의 명령에 대한 진지한 응답을 기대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주의를 기울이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 결과 22절의 말씀처럼 그들에게 평강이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사무엘상 15장 22절의 말씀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시는 것을 좋아하심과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순종이 제사보다 낫습니다. 순종하지 않으면서 하나님께 제사만 드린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기만하는 행위입니다. 그런 자들을 향하여 하나님께서는 성전문을 닫으라고 말씀하시며 내게 제물을 가지고 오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살다 보면 불순종할 수도 있지 불순종을 당연하게 여기면 안 됩니다. 불순종에 대한 사무엘상 15장 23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전하는 죄와 같음이라. 불순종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함으로 불순종하는 사람은 우상 숭배하는 사람의 죄와 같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에 의지적으로 귀를 기울여서 진지하게 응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순종을 목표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순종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실 것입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셋째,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고 하셨습니다. 과거 이스라엘이 급히 애굽을 떠나야 했듯이 이제 현재의 이스라엘도 급히 바벨론을 떠나게 될 것입니다. 단지 고토로 돌아와 옛 영화를 회복하는 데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은 이제 온 세상 끝까지 나아가 능력의 하나님, 유일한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을 전해야 합니다. 20절의 말씀을 읽어봅시다. 너희는 바벨론에서 나와서 갈대아인을 피하고 즐거운 소리로 이를 알게 하여 들려주며 땅끝까지 반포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그의 종 야곱을 구속하셨다 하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바벨론에서 구원하실 때 과거 이스라엘이 광야를 지나 가나안 땅에 이르렀듯이 이제도 무사히 광야를 지나 고토로 돌아올 수 있게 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죄와 사망 권세에서 해방되고 구원받아 영생을 얻은 자들이 아닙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은 이 기쁨의 소식, 복음을 세상 사람들에게 전하는 것일 겁니다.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 하나님께서 나를 먼저 선택하심은 틀림없는 은혜이며 특권입니다. 그러나 특권은 곧 의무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구원받은 자녀로 부르심을 받았다면 마땅히 복음을 전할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대통령이 되는 것은 큰 특권이면서 큰 의무가 따릅니다. 만약 대통령이 자신의 특권만을 누리고 의무를 감당하지 않는다면 그 나라는 갈등과 분열과 다툼이 가득한 살고 싶지 않은 나라가 될 것입니다. 아마 대통령 자리를 내놓아야 할지도 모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자녀가 특권만을 주장하고 의무를 감당하지 않는다면 이것은 직무유기이며 하나님을 배신하는 행위가 되고 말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님들, 복음을 이웃들에게 전합시다. 하나님이 행하신 일과 하나님의 선하심과 사랑을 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그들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이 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유다의 비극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순종하지 않고 전하지 않는 데서 비롯되었습니다. 우리는 유다의 실패를 반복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며 그 복음의 말씀을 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이 주시고 싶은 강 같은 평강과 바다 물결 같은 공의를 맛보는 복의 통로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